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의 내용은 제가 오늘 서울중앙지방법원 424호 법정에서 지귀연 판사가 지금 서해 피격 사건에 관련된 관련자들을 재판하고 있습니다. 오늘 서훈, 김홍희, 서욱, 박지원, 노은채 관련해 가지고 오늘 검찰의 구형이 있었습니다. 저는 아침 10시부터 재판이 있었고요. 좀 전 중간에 한 6시 반쯤에 저는 중간에 나왔습니다. 몸이 너무 힘들어 가지고 도저히 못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서훈과 김홍희 청장이 최후 진술한 것까지만 듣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전에 최후 진술을 했습니다. 오늘 검찰에서 구형이 서훈 4년, 서욱 3년, 김홍희 3년, 박지원 2년에 자격정지 2년, 노은채 1년에 자격정지 1년에 검찰 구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올 12월 26일 오후 2시에 이제 선고를 하게 됩니다. 정말 길고 길었던 사건 발생 6년, 제가 고발한 지 3년 만에 1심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오늘 피고인들은 전부 다 자기들은 잘못이 없었다. 뭐 윤석열 정부 탓하고 이것저것 탓하기만 합니다. 근데 저는 조금 있다가 제가 방송으로 제가 만들 건데요. 저도 최후 진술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들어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한번 많은 댓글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